그럼 내가 잠깐 걷고 올까? 내가 후딱 까졌다가 까지면 들어올게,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BJ 뽀쪽뽀쪽, 유튜버 뽀쪽뽀쪽, 스트리머 폴이에요. 자, 오늘은 뽀튜브가 요걸 준비했습니다. 10kmR 3세대 10kmR 8개 한방에 몰아까기를 대신 알로다가 방금 스튜디오 방송을 하고 있었어요. 제 방송이 3주년이라서 그래서 스튜디오 방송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시청자분이 요거 10kmR 8개를 모았는데 지금 9.97 이렇게 했다고, 지금 30m만 걸으면 까진다고 해서 잠깐 나가서 까고 들어왔습니다. 자, 화면 또 세팅되었고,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까보기 전에 구독 깜빡하신 분들, 우리 유튜브 보고 계신 분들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자, 개주님, 자, 개주 엘카이 원하는 게 뭐야? 원하는 게 어떻게 되세요? 3세대 10km에서 원하는 거 일단 계열로 랄토스가 나오는데, 에버라스를 원한다. 자, 에버라스를 원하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다들 일단 랄토스 계열로를 원하는데 이분은 에버라스 8개를 원한다고 하는데 왜죠? 왜 에버라스죠? 쟤는 저의 사랑스러운 아기들을 <laughs> 진화애들 날라다니기 귀찮아서 아우. 자, 그러면은 저희가 원하는 건 계열로, 그리고 랄토스 100인데요. 그놈들 한 번씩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다가닥 끄득끄득 만보 만보 잠만보 응 잠만보. 자, 조사 먼저 해볼게요. 조사 생카이 든 오? 오? HP 출발 공 악! 악! 에뜨 응 에뜨. 자, 다음 이어서 갑니다. 지진사박 두 번째 3, 2, 1. 가디아 계열로다가 캥걸로다가 계열로다가 계열로다가 네 있네 있네. 조사 한번 해볼게요. 자랑 중 맛있게 조졌어. 자, 세 번째 갑니다. 이제 몸풀기는 끝났어요. 이제 본게임입니다.
자, 여기서 랄토스와 계열로가 하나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자, 현장에 나가 있는 세 번째 알 나와주세요. 아! 걱정하지 마. 제가 다음에는 최소 에버라스 한 마리 아니면은 최소 여기서 랄토스 아니면 계열로 100% 한번 가드릴게요. 와, 느그곤이네. 존나 얄미워. 쓰잘데기도 없는 게. <laughs> 자, 맛있게 조지고 있는 가운데, 맛있게 씹어먹고 있는 가운데 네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닥까닥 끄덕끄덕 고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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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토. 네. 자, 개주님 혹시 평상시에 말할 때 혹시 아줌마 여기 김치 좀 더 주실 수 있으세요? 혹시 택배 아저씨 문 앞에 놔주실 수 있으세요? 선생님 저 오늘 때리지 않으면 안 돼요? 나 오늘 빵 셔틀 안 하면 안 돼요? 혹시 이런 말투 사용하세요? 아, 양이 오지게 나오네요. 예, 심노잼이었고요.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가보자. 이게 다섯 번째 알인가요? 그럼 이제 4개 남았네. 헌, 떤, 떤, 떠던, 돈, 호돈, 돈, 가닥가닥, 끄득끄득, 가타, 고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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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토. 아! 무장조. 매우 무지. 참으로 조 같은 포켓몬. 하하. 그로 말할 것 같으면 운동장에 널브러져 있는 고무동력기가 또 같은 포켓몬. 과학의 날 행사에 다음날 운동장에 짓밟혀 있는 글라이거 같은 포켓몬이라고 해야 하나. 하하. 자, 느그장조. 아이, 참. 자, 이제 마지막 두 개인가요? 진짜 가줄게. 캥거루다가. 3, 2, 파운! 파운! 떴냐? <laughs> 어쩌세요? 이거 어쩌 하실 거세요? 저한테 욕하실 거세요? <clears throat> 자, 이제 한 발 남았나요? 두 발 남았나요? 예, 여러분들 안 졸리세요? 자꾸 양 세고 있네요. 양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든, 애, 공.
21번부터 22번까지는 두 번 들려줍니다.
두근, 두근, 두근.
21번과 22번.
와우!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시오.
<laughs>
Life is full of repetition, and if you look around you in nature, it's easy to see how animals are influenced by the repeated changes of day and night, and the tides as well.
응, 두근충. 그래도 14, 14, 14예요? 아, 아깝다. 100% 흐름인데. 까비 살론소. 그냥 쓰라지네.
Today I'm going to talk about how animals keep pace with natural repetition by modifying their actions.
마지막이다. 내가 지금 여러분들 미치겠어요. 3세대 R 대리를 받고 재계정도 그렇고 지금 이거 오늘 세 번째 까는 거거든요. 근데 그 10세대, 아니 3세대 10km알에서 랄토스랑 게을로가 안 나와. 돌아버리겠네 진짜. 어? 진짜 돌겠네.
Action. For example, the impact of day
그래, 요거 한번 갈게요 여러분들.
Cheba nawarae, nawarayo, nawarai che, nawarai no mo, kondre nawarayo.
아! 게이 뭐 나와라요 나와라 이는 에이. 자, 그래도 일단 개주님이 가장 원하시는 에버라스. 그래도 가장 원하시던 에버라스. 고래도 사탕 30개에다가 든 에뜨. 요거 마지막인가 여러분들? 그렇고 한번 아직 하나가 남아있었다. 제군들이여, 끝날 줄 알았을 때 끝난 게 아니었다. 가장 조졌다고 생각했을 때 가장 조진 게 아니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아직 모른다. 나 사나이 김봉준 대신 알 이렇게 조질 수 없지만 빨리 까볼게요. 우지 큰벌 나왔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자, 랄토스 204 요거 한번 조사해볼게. 나 얘 아직 모르거든요. 제발 제발. 자, 랄토스 나왔어. 나이스. 제발 든든, 일단 든든 제발. 으아, 아. 넌 사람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냐?
냉동 스프 버섯을 마셨을 때? 총을 맞아 심장에 구멍이 뚫렸을 때? 아니야. 마지막 랄토스에서 자랑충이 나왔을 때야. 역백 아니냐 이거? 자, 일단은 잠만보 메리프 폴리곤 조사 안 해봤어. 조사. 아! 어? 랄토스 지나가자고요? 뭐. 아직 끝. 흘랄랄랄랄랄. 헐. 아, 스페셜 기모 없다고? 개꿀, 개꿀, 재밌겠다. 얘 일단 보낼게요. 졸업을 그러면 페어리 뭐였어 걔? 매지컬 샤인? 염동 매지컬? 아, 메샤, 매지컬 샤인, 메샤. 자, 일단은 매지컬 샤인을 원하신다면 지금 당장 자신의 핸드폰을 키세요. 자신의 핸드폰을 키시고 이거 지키셔야 돼. 그 다음에 플래시를 키십니다. 플래시를 키시고 존나 이게 마법적으로 이렇게 막 눈을 부시게 만드세요. 이렇게 존나 이러고 이러고 막 존나 이러고 있으면 매지컬 샤인 나옵니다. 자, 하셨어요? 자, 채팅 치실 때가 아니고요. 자, 계속 그렇게 흔드셔야 돼요. 계속 흔드셔야 돼요. 매직에 걸릴 것처럼, 마치 마법에 걸린 것처럼. 오케이? 준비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아, 랄토스. 어? 이거 100% 처음 해보네, 진화? 아, 수컷인지 암컷인지 안 봤다. 암컷일 거야. 암컷이라고 생각해. 가디안. 자, 스킬 보자고.
아! 암컷인데 불화를 달고 나왔네. 튀어! 퇴각하라! 제군들이여, 퇴각하라! 퇴각하라! 전군 퇴각하라! 어서 신속하게 퇴각하라!
석양이 진다. 누가 장의사 좀 불러.